안녕하세요. 준티비 준입니다. 오늘은요, 나만의 커피 두 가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보통 커피는 향이 좋아 드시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런저런 좋아하는 향들을 사서 드시기도 합니다. 그런데 직접 내가 좋아하는 향들을 만드는 거는 생각 못 해보셨죠? 물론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저도 작업하다 보면 하루 종일 제가 좋아하는 블랙커피를 몇 잔 마시거든요. 근데 그러다 보면 너무 독하기도 하고 질리기도 합니다. 오늘 그래서 제가 좀 투박하지만 아주 부드러운 아몬드 커피 하나 하고요. 달고나 커피, 다방 커피 대신에 건강한 블루베리 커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아몬드 커피는 아몬드만 넣으니까 맛이 안 나더라고요. 요즘 팔잖아요, 아몬드 커피. 한 가지 더 추가했고요. 플러스로 블루베리 커피요. 오, 그거 맛있습니다. 여러분 오늘 그냥 아, 저렇게도 하는 게 있구나 즐겁게 봐주시고요. 내용물은 좀 거칠지만 아주 맛있습니다. 아마 계속 드실걸요. 시작합니다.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알림 종소리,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. 주변 분들께 공유도 많이 해주세요. 제게는 큰 힘이 됩니다. 아몬드 커피입니다. 아몬드 커피 오늘 들어가는 거요. 아몬드하고 캐슈넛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들 캐슈넛도 오늘 처음 소개시켜 드리는데 이거 많이들 먹잖아요. 소스로도 드시고 아몬드 하나만 했더니 맛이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캐슈넛을 넣었더니 아주 맛있어졌습니다. 요거 코스코에서 산 건데 1.13kg 정도에 2만원 정도에 21,000 얼마예요. 그러니까 100g에 2,000원 안 하더라고요. 이거 없으시면 집에 있는 다른 거 고소한 견과류 쓰세요. 저는 보통 요 잔에다 커피 마시는데요. 요게 230ml짜리예요. 요게 230ml짜리 제 커피거든요. 근데 오늘 아몬드 우유 넣어서 먹어야 되니까 이건 무리가 있습니다. 150ml짜리 쓰겠습니다. 보통 에스프레소는요 80ml예요. 여기 있는 두 개요. 근데 요런 것들은 요만큼이에요. 요만큼에다가 우유 이만큼 넣는 건데 제가 오늘 원하는 건 그게 아니고요. 커피 반 정도에 아몬드 우유 반 정도. 커피는요, 여러분이 원하시는 커피 갖고 계신 거 원두 커피를 갈아 쓰시던 뭐든 관계없습니다. 저는 오늘 제가 갖고 있는 브랜드 갖고 만들게요. 시작합니다. 150ml짜리 커피가 준비됐어요. 이제 아몬드 우유 만들어 볼까요? 아몬드 캐슈넛 우유입니다. 아몬드 1일 권장량이 25개에서 30개인 거 아시죠? 여기 10알 있고요. 캐슈넛 10알 넣으면요, 반 컵 조금 안 됩니다. 자, 요거 여기 넣고요. 따뜻한 물을요, 미지근한 물을요, 딱 100ml요. 100ml만 부어서 여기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갈아주겠습니다. 한 20초만 갈면 될걸요? 다 갈아줬습니다. 알갱이가 있기 때문에요, 체에 따로 넣겠습니다.
이거 망에다가 넣어가지고 면포에다가 짜서 먹고 하는데요. 저희는 그렇게 하면 못 먹잖아요. 귀찮아서. 그래서 이렇게 걸르는 겁니다. 자, 저어볼까요? 자, 섞었는데요. 한 모금 마셔볼까요? 여러분 이거요. 저희 거품기도 없고 카푸치노처럼 이렇게 묻는 거 있잖아요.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. 이거 우유도 아니고 크리머도 아니고요. 아, 이거 진짜 좋습니다, 여러분. 근데 이상하게 아몬드만 먹었을 때는 뭔가 좀 모자랐어요. 근데 이 캐슈넛 넣었더니 고소하고 좋습니다. 풍부한 맛이 있고요. 사실 얘네가 건더기가 있어요. 그래서 걸리는 게 있는데 그거 이 정도 걸려주면 충분히 드실만 합니다. 그리고 맛있어요. 이거 진짜 여러분 적극 추천. 그 다음 거는 더 추천. <laughs> 자, 시작합니다. <laughs> 자, 이제 블루베리 커피 시작해 볼까요? 블루베리 커피는요, 아몬드 10알 똑같고요. 캐슈넛 10알 똑같습니다. 그 다음에 블루베리를 지금 15알 정도 준비했어요. 요거는 블루베리 함량이 한 70% 되고요. 요 건 블루베리가 단맛이 있잖아요. 오늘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다방커피 요걸로 해결하겠습니다. 아주 건강하고 아주 고급스러운 맛입니다. 자, 여기 커피 가져왔고요. 똑같습니다. 아몬드 10알 넣어주고요. 캐슈넛 10알 넣어주고요. 블루베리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따뜻한 물 갖고 왔거든요. 여기 또 100ml 넣어주겠습니다. 넣어주고요. 자, 이제 갈아주겠습니다. 이건 블루베리가 있으니까 한 30초 정도 갈아줄까요? 시끄럽네요. <laughs> 자, 요거를요, 다시 똑같이 체에 받쳐서 넣어줄게요. 이렇게 털어주세요. 자, 저어주겠습니다. 자, 요건 아까 아몬드하고 캐슈넛 만든 거고요. 요건 블루베리 같이 넣은 건데 한번 마셔볼까요? 여러분 이거 진짜요? 너무 고급스러운 맛이에요. 요거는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. 이쪽은 아주 고급스러운 맛이고요. 이것은 아주 고급스럽고 우아한 <laughs> 맛이에요. 아주 남성적이고 아주 여성적이겠습니다. 진짜 즐겨보세요.
건강할 뿐만 아니고 정말 맛있어요. 여러분 취향이시니까 드셔보시고요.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. 아몬드는 저는 추천하지 않아요. 맛은 있는데 커피 맛에 죽어요. 아몬드 맛이. 그래서 캐슈넛을 넣었을 때 커피 전체를 부드럽게 하는 영향을 미친 것 같아요. 거기다 블루베리를 넣으면 아주 패셔너블한 뭔가 화려한 커피가 됐어요. 깜짝 놀랐어요, 저도. 어쨌든 오늘 특별한 건 아니지만 준비해봤습니다. 여러분이 만들어 보시고 즐기실 수 있으면 좋겠고요. 다음에는 좀 더 맛있거나 <laughs> 재미있는 거 <laughs> 준비해 보겠습니다. 요리는 사랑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